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88장, 찬송가 388장입니다.
비바람이 불 때야 물결 높이 들 때에 사랑 나는 노래로 나를 품어주소서. 공파에 나가도록 나를 섬겨 보세고 안식 않는 가수가 주여 인도하소서.
하소서. 나의 영혼 피할 때 예수 밖에 없으니 혼자 있게 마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고주부지 하옵고 도와주신 예원에 알 수 없는 쟁이들 주여 보호하소서. 전능하신 예수께 나의 소원이 있으니 병든 자와 맹인을 고쳐주심 빕니다. 나에게는 죄악에 가득하게 하소나 예수께는 진리와 은혜 충만하거나 나의 죄를 사하는 주의 은혜 크도다. 생명수로 거치사 나를 성케 하소서.
생명수는 예수님 마시게 하시옵고 강물처럼 내 맘에 솟아나게 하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8장 이제 오늘 16절부터 마지막 22절입니다. 이사야 8장 16절로 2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8장 16절부터 22절의 말씀까지 16절로 22절입니다. 우리 말씀 같이 봤습니다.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서 봉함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아멘. 계속되는 이사야 선지자가 사실 굉장히 안타깝지요. 그 내용은 그렇게 그렇게 징조를 보이며 보였지만 끝내 유다왕 아하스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도 당시 강대한 나라 앗수르를 의지한 결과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이러한 말씀까지 하시게 되지요. 예언의 말씀을 봉함하라, 봉함하라. 16절에 그렇게 하나님이 선언해 버리시죠. 16절 다시 한번 봐볼까요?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라는 거예요. 싸매버려라. 마치 어렸을 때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그때는 책가방이 모르겠어요. 부자들은 있었겠지만 책보에다가 책을 싸가지고 허리에 둘러차고 그렇게 뛰어다녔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만 그렇게 싸매버려라. 이제 그 책을 싸매버리고 말씀을 싸매버리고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서 뭐하라고요? 봉함하라, 봉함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봉함해버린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요? 이 봉함한다는 말씀은 하나님 말씀을 사람들이 거부하거나 아니면 아직 그 내용을 공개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했을 때 예언을 봉함하라는 그러한 명령이 주어지는 경우가 성경 가운데 종종 있었던 것을 봅니다. 다니엘서 8장 26절을 참고해 보니까요, 이렇게 말해요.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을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에 일임이라. 그러니까 그 환상을 간직하라, 봉함하라는 말도 같아요. 그리고 이 일들은 언제라고요? 여러 날 후에. 지금 풀 것이 아니니까 지금은 너 그거 간직하고 있어, 간직하고 있어 라고 그런 의미 가운데 봉함하라는 말도 있지만, 그러나 많은 경우에, 아니 오늘 본문과 같은 어떤 경우입니까? 그렇게 그렇게 징조를 통해서, 어떤 징조였어요? 7장에 나와 있던 임마누엘의 징조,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8장에 우리가 앞서 보았지요. 이사야가 둘째 아들을 낳습니다. 그의 아들의 이름 뭐라고요? 마헬 살랄 하스바스. 마헬 살랄 하스바스. 아람과 북왕국 이스라엘은 금방 신속하게 망한다, 망한다, 망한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두려워서 이방의 나라 앗수르를 보지 말라라고 그렇게 징조로 말했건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하스 왕은 끝내 이 징조까지 무시하게 되니까 이제는 더 이상 그 언약의 말씀이 그에게 필요하다, 필요치 않다, 필요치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언약의 취소가 아니라 언약의 성취된 날, 어찌 보면 그 언약이 이루어진 날에 분명하게 그것을 보면, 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내가 그 언약을 지키지 않으므로, 내가 그 약속의 말씀 붙들지 않으므로 이런 신세가 되었구나라고 이렇게 땅을 치며 통곡할 날이 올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언의 말씀을 보존할 필요가 있을 때에 이 말씀을 봉함하라 라고 말을 했던 거지요. 오늘 본문도 어찌 보면 그런 의미가 아닐까요? 그렇게 그렇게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절해 버릴 때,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해 버릴 때 결국 어떻게 돼버립니까? 예언을 봉함하라 라는 그러한 말씀이 오늘 이 의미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그렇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언약의 말씀이 봉함돼 버리면 나타나는 현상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본문 17절에서 두 가지를 보게 됩니다. 우리 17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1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아멘. 먼저는 야곱의 집에 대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라고요? 얼굴을 가리어 버리신다는 것이 첫 번째 현상입니다. 야곱은 마찬가지죠. 유다 민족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선택한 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지금 남유다를 향한 말씀이지요. 얼굴을 가리신다는 건 우리 많이 들었을 거예요. 얼굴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은혜입니다. 근데 그 얼굴을 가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주님의 은혜가, <clears throat> 주님의 영광이 더 이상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가운데 두 군데를 참고해 봅니다. 욥기서 13장 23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주께서 어찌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욥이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신 것처럼 느꼈던 거지요. 곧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의 삶 가운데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던 그 하나님이 이제는 지금 <clears throat> 그가 당하고 있는 그 현실, 그 환경 가운데 마치 하나님이 자신을 향하여 얼굴을 가리신 것처럼 느꼈던 욥이 그렇게 탄식하며 하나님께 구했던 기도가 아닙니까?
그러나 또 반대로 얼굴을 가리시는 게 아니라 얼굴을 보이신 경우도 있었지요. 우리 민수기 6장입니다. 24절로 26절에 보시면 흔히 대제사장의 축복의 기도라고 말하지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다음 뭐라고요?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무엇을 베푸신다고요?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마지막 뭐예요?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대제사장의 축복의 기도. 결국 얼굴을 우리를 향하여 드시고 얼굴빛을 비춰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축복이지만, 그러나 지금 이 유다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해버린다라고요? 이제는 얼굴을 가리신다. 왜요? 율법을 이미 봉해버렸잖아요. 언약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니까 그걸 싸매버리고 그걸 봉함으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이 더 이상 유다를 향한 그 은혜의 얼굴, 축복의 얼굴, 보호하심의 얼굴, 능력의 얼굴은 여러분 가려버리는 그러한 결과가 주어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잘 아실 거예요. 유다는 아람과 북왕국 이스라엘 연합군에서 한번 크게 당했습니다. 물론 그 가운데 그들이 앗수르에 큰 재물을 들여가면서 앗수르 왕으로 하여금 아람을 치게 하였고, 그것 때문에 그들이 결국 유다를 완전히 망하게 하지 못했지만, 그러나 북왕국 이스라엘과 아람의 이 연합군으로 인해서 유다는 한번 크게 혼을 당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심의 현상입니다. 근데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다음 누굽니까? 그들이 그렇게 믿고 의지했던 앗수르. 우리 어제 보았지요. 히스기야 왕 시대 때 앗수르가 어땠습니까? 이 앗수르가 유다를 침공해서 예루살렘 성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초토화시켜버리고, 성도 그렇게 여러분 첩첩이 에워싸가지고 개미새끼 한 마리 빠져나가지 못할 그러한 상황까지 전개되었었잖아요. 물론 하나님이 그 가운데 또 은혜를 베푸셔서 그로 인하여 이 앗수르가 떠나가게 하고, 앗수르가 그렇게 여러분 유다의 모든 것들을 이제 접견했습니다만, 근데 이 일 가운데 유다가 얼마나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습니까? 왜 그래요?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시면 나타나는 현상이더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제 그러면 이 사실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때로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야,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시는가?
아, 하나님이 나에게서 얼굴을 가리셨는가? 왜냐하면 내 삶의 문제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될 것 같으면서도 아니 되는 수많은 일들, 또 여전히 내 삶을 힘들게 하는 이런저런 여러분 혹은 질병이나 우리 환경들, 이 상황 가운데 우리는 그렇게 탄식할 때가 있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다시금 말씀에 들어가 봅니다. 17절 다시 봐봅니다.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자, 얼굴을 가렸어요. 은혜를 차단해 버렸지요. 그런데 이사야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 말씀 이어서 말합니다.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누가 말입니까? 이사야가 했던 하나님 앞에 간절한 소망이었습니다. 비록 지금의 현실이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얼굴을 가리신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안 되는 것, 수많은 인생의 그 문제들, 정말 첩첩산중과 같은 우리의 삶의 환경들 속에서 야, 주가 내게서 얼굴을 가리셨구나라고 그렇게 절망할 때도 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더 연단하기 위한 연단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바로 유다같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내게 그렇게 임할 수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죄를 범할 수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이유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론 깨닫게 돼서 회개하면 더 좋겠지만, 아 그래, 내게 이러이러한 죄가 있어 하나님이 내게서 그렇게 얼굴을 가리셨구나라고 느껴져 가지고 회개하면 좋겠지만, 근데 그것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 나를 그렇게 연단하시구나라고 생각된다 한다면 내게서 얼굴을 가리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 그러니까 나는 더 이상 못 살겠어요. 하나님, 그러니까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을 믿지 않을래요. 하나님, 나는 그러기 때문에 난 더 이상 내 인생에 의미가 없어요. 이런저런 그러한 실망과 낙심 가운데 포기해버리는 것 아니면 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이사야가 오늘 분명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 이사야 선언이 뭡니까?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얼굴을 가리셔서 유다가 풍전등화 같은 그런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어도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 그러한 이사야의 모습. 왜 그래요? 왜요? 앞서 나온 것처럼 임마누엘 하나님의 그 징조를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버리시는 분이 아닌 것을 이사야는 알기 때문에,
당신의 둘째 아들마저 이름을 마할살랄 하스바스라고 지으면서까지 그렇게 하나님이 지금도 모든 역사를 주관하신 것을 똑똑히 알고 있는 이사야이기 때문에 비록 현실은 하나님이 그 얼굴을 가리셔가지고 고통과 고통의 현실이 우리 앞에 놓였다 할지라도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무엇보다도 택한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그 은혜의 하나님을 향하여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제 우리가 그분을 향하여 얼굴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픔이 있고 절망이 있고 고통이 있고, 글쎄요, 참 빨리 좀 정리되고 빨리 좀 이루어지고 더 큰 고통이 없고 온 성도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은 아마 우리 모두가 다 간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리하지 않는 우리의 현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이러한 결단을 해봅니다. 내가 나의 얼굴을 누구에게? 하나님께로 드려야 하지 않겠는가? 나는 기다리고 나는 주를 바라보겠노라. 나는 기다리고 누구를요? 그 하나님을. 나는 그를 바라보리라. 이제 우리가 그분을 향하여 얼굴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분을 기다리십시다. 그 은혜 하나님, 그 축복의 하나님. 비록 삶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이유인지를 알 수 없어요. 그건 내 죄 때문인지 아니면 연단인지 알 수는 없지만 주가 얼굴을 가리셨다라고 느껴지신다면 이제 누구 차례입니까? 우리 차례지요. 우리가 주를 향하여 얼굴을 드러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기다리리라, 나는 기다리리라, 나는 그를 바라보리라 라는 이사야의 고백, 이 간절한 선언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선언이 되시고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셔야 합니다. 고개 돌리지 마세요. 아이고 하나님 나 그러니까 싫어, 이러니까 싫어, 저러니까 싫어하지 마시고 그 고통의 순간 내게 여전히 은혜 베푸실 그 하나님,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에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의 얼굴을 더 드러내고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오늘 저와 여러분 다 되셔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얼굴이 가려지는 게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은혜 베푸신 그 하나님이 내게로 향하여 그의 얼굴을 드사 은혜 베푸시고 평강 베푸시는 그 놀라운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언약의 말씀이 그 예언이 봉함되지 않도록 주의 말씀을 따르십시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답답할까요? 그렇게 그렇게 외치고 외쳤건만 아하스 왕은 여전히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저 세상에 강한 나라 힘 있는 자를 의지하여 결국에는 그 유다가 풍전등화의 그러한 위태로운 상황이 직면했을 때 아버지 하나님, 선지자 이사야는 오히려 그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기다리며 내가 그를 향하여 얼굴을 들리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의 말씀을 아버지 새벽에 주의 음성으로 우리가 받습니다. 주님, 예언을 봉함하라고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더 이상 더 이상 가치가 없다고 여기신 하나님의 판단이셨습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시는 그러한 끔찍한 상황이 전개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종 이사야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종 이사야는 이제는 내가 주님께로 향하여 얼굴을 드러내는, 주를 바라보는 아름다운 결단의 선언을 하게 됩니다. 주여, 우리 평동서부교회 온 성도들 이 땅에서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도 있겠지만 주님, 이제 주님을 기다리며 이제 주를 향하여 더 얼굴을 바라볼 수 있는 아버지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 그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마지막 때 주의 교회들이 아버지 세상을 향하여 얼굴을 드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드러내는 교회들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 평동서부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심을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아침에 간절히 기도합니다.